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어떤 농구 하와이에 계신 농구 감독에게 그 이야기를 들었었던 그 몇 가지 그 비즈니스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농구 감독으로서 어떻게 성공을 하실 수 있었는지 제가 배운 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드리고 싶습니다. 기본적으로 혹시 사업이 그 사업도 약간 스포츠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? 그 intellectual sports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머리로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경기이지 않습니까? 마크 큐번이라고 그 billionaire이면서 지금 그 달라스 농구팀을 그 소유하고 계신 분께서도 여전히 비즈니스맨이면서 농구 감독은 아니지만 농구 이렇게 주인이겠죠. 농구장, 농구팀을 가지고 계신 이렇게 구단주인데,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 스포츠도 그 누군가 똑같은 시간에, 정해진 시간에 똑같은 공으로 그 자리에서 경쟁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스포츠인데, 저희도 그 사업가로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업장에 있어서 스포츠를 하고 있다, 뭐 이런 제가 생각으로 그 Bob Nash라고 하는 그 감독님, 이전에는 감독님, 지금 이제 감독직을 그만두셨는데요. 그분과 만날 기회가 생겨서 그분과 이제 그 mentorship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받게 됐었던 경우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 Bob Nash라고 하시는 분이 누군지를 일단 먼저 설명을 조금 드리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저는 그렇게 뭐 농구를 딱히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농구에 좀 관심이 많았으면 좋았으련만 농구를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사실은 이분을 처음 뵀었을 때는 키만 크지 농구 선수셨고 그리고 또 농구 감독이신지를 제가 <laughs> 몰랐습니다. 근데 그 얘기를 하다가 이분과 보니 얘기를 하다가 보니 이분께서 전에 굉장히 화려한 그 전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1972년, 그러니까 굉장히 예전인데 그때 그 디트로이트 그 피스톤스라고 하는 그 농구 팀의 그 첫 번째 라운드에서 아홉 번째로 그 선택을 받으셨던 그런 농구 선수셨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샌디에고부터 캔자스에 있는 NBA에서 그 오랫동안 경기를 하시다가 선수 생활을 하시다가 1907년부터 이후에는 그 하와이에서 감독도 하시고 그리고 일본까지 가셔서 감독을 하시고 이제는 그 은퇴를 하신 뭐 그런 감독으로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전적을 그 들어보니까 너무 경력을 들어보니까 너무 화려해서 이거 너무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고 이분과 이제 1시간 정도 앉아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그때 제가 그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대선배이시고 어떻게 보면 경력을 쌓으시고 조직을 하나의 조직 그러니까 농구팀도 하나의 조직이지 않습니까? 그 조직을 운영하면서 어떻게 성공의 길로 갈 수 있었는지를 좀 여쭤봤습니다. 물론 이분께서 그 승률이 뭐 한 30%에서 60% 뭐 그렇게 되고 무슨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슨 필 잭슨이나 무슨 마이클 조던 같은 그런 분은 아니셨지만 그래도 자신의 경력에 있어서 그 모든 삶을 걸어오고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연세가 드셔서 자신의 그 지식을, 지혜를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으셔서 제가 한번 귀한 시간을 부탁드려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그때 배운 내용들을 살짝 조금 같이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요. 기본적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 조직, 저도 비즈니스를 하고 있으니까 조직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을 inspiration 해야 되는지 뭐 여러 가지 물어봤습니다. 근데 일단 이분께서 하셨던 첫 번째 얘기는 그 선수에 대한 얘기를 했었었는데, 우선 농구팀이 잘 되려고 하면은 처음에 농구팀 선수를 잘 찾는 것이 중요하다. 일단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저의 비즈니스를 이제 같이 비유를 하면서 말씀하셨었는데, 어디 가서 별로 능력이 없고 열정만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잘하지만 어떤 한 특정 분야가 됐었더라도 그 분야를 너무 잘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부분을 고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위해서 감독진들이 하는 수많은 역할 중에 하나는 그 인재 발굴, 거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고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고요. 그러기 위해서 이분께서 또 중요하게 설명하신 부분이 뭐냐면은 그 농구를 이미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어느 그 스트렝스가 필요한지를 이분께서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물론 이분께서도 저를 이제 그 컨설턴트 온라인 마케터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셔서 얘기를 하셨는 일단 기본 베이스가 있긴 하지만 이분께서 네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를 어느 정도 이렇게 알고 있지 않느냐, 그러면은 이 분야를 갈 때 네가 필요한 선수, 그것도 최고의 선수를 찾아서 그 자리에 넣을 수 있는 것이 코치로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. 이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럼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 경기는 이분께서 연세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가장 궁금한 게, 그러면은 농구 선수이셨지만 예전에 과거 전적이지 지금은 농구를 잘 못하시고 키가 클 텐데 어떻게 그러면 이 선수들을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코치를 하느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질문을 했었더니 사실 코치로서의 역할은 농구 슛을 잘 던져서 잘 넣는 것이 농구 코치의 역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을 잘 그 사람들의 탤런트를 자꾸 키워주고 하나의 팀으로서 이 구성원으로서 승리를 할 수 있게끔 이끌어 나가는 것이 리더십의 역할이 가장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당연히 맞는 얘기인데 제가 그런 질문을 했었죠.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에서 이분께서 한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게 팀워크라는 얘기를 하셨는데, 아무리 중요한 잘하는 스타 플레이어가 있다 할지라도 팀이 어시스트가 안 되고 잘 받쳐주지 못하면은 팀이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그 하물며 practice를 하는 부분도 이분께서는 그 대학 그 농구팀도 가르치셨고 그리고 그 사회 그 뭐라고 해야지? 그냥 프로 농구단도 가르치셨었는데 코칭을 하셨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사람을 inspire 시킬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팀워크가 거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팀이 성장하기 위해서 서로 그 선수들끼리도 서로 우리가 승리를 향해서 가야 되는데 나는 연습하는데 넌 왜 연습하지 않냐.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이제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게 그 프로로서 어떻게 팀을 inspire 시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께서 하셨던 말씀이 always we. 그러니까 이 코치의 역할이 굉장히 많을 수 있는 것이 코치가 일을 그 농구 선수처럼 뛰어다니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더 근데 다른 그 어떻게 보면 선수들을 관리를 함으로써 그 성공으로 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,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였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분께서 생각하고 계셨던 mindset이 we, 이게 우리가 승리하는 거지 내가 승리하는 게 아니다. 어떻게 보면은 코치로서 가장 미디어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팀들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always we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해하기 편한 부분이면서 알고 있을 수 있는 부분이면서도 굉장히 저에게는 효과적으로 느껴졌었던 그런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것이 그 friendship, 친구의 역할을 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왜냐면은 그렇게 친구들 그렇게 그 농구 선수들과 가깝게 지내면서 같이 그 뭔가의 승리를 향해서 같이 가면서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friendship이 이루어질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농구 선수와 감독으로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나중에는 그 친구처럼 친구의 형태처럼 이끌어 나갈 수 있어야 된다고 그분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게 저도 비즈니스를 하면서 나는 혹시 고용주 그리고 고용인 관계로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었던 건 아닌가, 아니면은 나는 보스의 형태인지 아니면은 리더나 코치의 형태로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인가, 아니면 나는 과연 사람들을 inspire 시켜주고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고요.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했었던 부분이 농구 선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농구를 가르치시는 분인데 이분께서 하셨던 말씀이 이거는 멘탈 게임이다 라고 설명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아니 그러면 농구를 하면은 피지컬하게 왔다 갔다도 하고 잘 슛도 쏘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해가 안 갔었는데 승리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이 정신 싸움이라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정신이 맑아야지 그 게임도 이길 수가 있고 선수들도 다 mentally 다 건강해야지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예를 들어 주셨던 게 만약에 어떤 선수가 가정사의 문제가 있으면은 그 가정사의 문제가 반드시 농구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고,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모든 관계가 친구처럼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는데, 저도 그 사실은 회사에서 그 사람들을 보면은 이게 일할 때만 보고 일 없으면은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어떤 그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자주 들어가서 들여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고객도 마찬가지고. 근데 그 고객이 됐던 그 팀이 됐던 이게 자꾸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고 그 안에 개인 사정도 알면서 어떻게 보면은 친구처럼, 정확히 말하면 친구는 아니지만 그 친구의 형태가 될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이끌어 나가는지 제가 한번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께서 하셨던 말씀이 이 정말 네가 코치로서 그 농구 팀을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라이프를 코치해주고 있는지, 그리고 저한테도 질문을 더 하셨습니다. 야, 브라이언, 너는 과연 너 있는 같이 일하는 팀원들을 그 라이프를 코칭을 해주고 있느냐, 이 얘기를 물어보셨는데, 저는 처음에 그 이분과 대화를 했었을 때 무슨 코칭을 하는 데 있어서 아, 어떻게 그러면은 사람을 이렇게 고용을 하고 감독은 어디다가 뭘 놓고 전략은 이렇게 이렇게 짜서 이거 있을 때 이렇게 뒤집고 잘 안 나가고 있을 때는 어떻게 그걸 뒤집고 그 얘기를 사실은 조금 내심 기대하고 있었는데, 결과적으로 이분께서 하셨던 말씀은 그 멘탈, 그 얼마나 올바르게 이 팀을 올바른 정신으로 사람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 사람을 돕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승리를 위해서 한 팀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하는 그 얘기를 강조를 하시는 것을 듣고, 아, 그래, 이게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그 비즈니스에 대한 생각을 다시 좀 해봐야겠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코스를 통해서 여러분께 사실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제가 온라인을 통해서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비즈니스를 찾고 구매를 하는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실제로 제가 경영에 대한 그 지식적인 부분도 여러분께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, 사실 제가 뭐 농구 코치가 비즈니스를 어떻게 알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반대로 조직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무언지를 제가 한번 살펴보면은, 아, 여전히 이 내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내가 이 조직을 볼 때 내가 바라보는 점이 무엇인지, 이 분께서 그 말씀을 하진 않으셨지만 내가 그 열심히 해가지고 승리를 더 많이 따내고 나면은, 내가 농구팀에서 승리를 더 많이 하고 나면은 연봉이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나는 어떻게 이 사람들을 알고 어떻게 도와서 이 팀을 같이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이분의 키포인트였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는 과연 비즈니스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, 그리고 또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께서는 그러면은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그 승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여러분과 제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귀중했던 뭐 한 시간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얘기를 듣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익사이팅한 이야기 시간이었었고요. 비록 제가 거기 있었던 내용들을 자세하게 다 그 무슨 녹음하거나 녹화를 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아무튼 그때 들었던 경험들이 여러분께도 여러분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아니면 여러분께서 그 운영하고 계신 조직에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